오늘은 포켓몬의 토게틱이라는 캐릭터를 레진에 넣어볼 거예요.
웬 메추리알이야.
이것도 필요한 재료라고. 이 밀리미터 두께의 아크릴을 사용해서 몰딩 틀을 만들 거라고 하네요. 아크릴 칼로 네다섯 번 그어주고 부러뜨리면 됩니다.
삼촌 손조심.
다 잘랐다면 틀을 글루건으로 고정시켜줍니다.
삼촌 내가 좀 잡아줄까?
수직 수평이 되게 간격이 맞게 붙여주고 있어요. 빈틈이 있으면 레진이 셀 수가 있으니 꼼꼼히 메꾸어 주어야겠지요. 이렇게 틀이 완성되었습니다.
벌써 끝났어?
아니, 이제 시작이야. 이건 다이소에서 삼촌이 사오신 조화네요. 틀에 들어갈 크기에 맞게 잘라줍니다. 비닐 위에 나무들을 고정시켜 주어요. 나무숲이 되었네요. 그럼 틀 안에 가지런히 재료들을 넣어봅니다. 돌들도 깔아주어요. 유브이 레진을 골고루 부어줍니다. 아하, 메추리알이 이렇게 쓰이네요.
삶은 메추리알은 내가 다 먹었어.
알 안에 토게틱을 넣어서 깨어나오는 장면을 만들고 있어요.
작은 껍질들도 주변에 깔아줍니다. 이대로 레진을 부으면 위치가 흐트러지니까 유브이 레진으로 우선 고정시켜준다고 하네요. 전체적으로 채워줄 레진은 이액형 레진을 사용합니다. 레진을 틀에 가득 부어주면 돼요. 잘 잠기게 윗부분까지 부어주었습니다. 하루 동안 이대로 둘 거예요. 춥거나 습도가 높으면 이틀 정도 굳혀야 되는 경우도 있다니 잘 확인하고 틀을 제거해야 한다고 하시네요. 다행히 하루가 지나니 잘 굳었습니다. 틀을 제거할 때는 흠집이 가지 않게 조심해서 제거해 주어야 된대요. 틀을 제거하고 나니 지저분한 부분이 보여요. 지저분한 부분은 칼로 조심스럽게 잘라주면 됩니다. 윗면은 울퉁불퉁한데 삼촌은 갈아내기로 하셨다네요. 레진을 갈아내는 것도 시간이 걸리지만 나중에 광택내는 것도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합니다. 울퉁불퉁한 윗면을 레진으로 다시 채울 수도 있지만 모서리가 반듯한 게 보기에도 좋다고 힘들게 갈아내고 있으시네요. 건사포는 사백 방까지, 물사포는 육백 방부터 오천 방까지 사용합니다. 이제 물사포로 오천 방까지 연마할 겁니다.
오천 방까지 물사포를 마친 후 연마제로 마지막 광택 작업을 하고 있어요. 우와, 정말 유리처럼 반짝거려요. 빛에 비추어 보니 흠집 없이 연마가 잘 되었네요. 아주 아주 힘들게 연마하고 광택내고 정말 힘든 과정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결과물은 기포도 없고 표면도 깔끔히 잘 마무리되어서 신기하네요.
정말 신기해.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